우리가 가장 선명하고 기이한 꿈을 꾸는 REM 수면, 뇌 활동은 깨어있을 때보다 폭발적입니다. 꿈의 내용은 생생하지만 뇌는 이 중요한 순간을 기억으로 저장하지 못하도록 이미 준비를 마칩니다. 꿈의 내용을 기억으로 인코딩하는 핵심 부위는 이 전두엽입니다. 하지만 REM 수면 동안 이 전두엽의 활동은 거의 마비됩니다. 당신이 아무리 중요한 꿈을 꿨더라도 기록 장치가 꺼진 상태인 셈입니다. 잠에서 깨는 순간 뇌 속에서는 기억을 방해하는 화학 물질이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. 꿈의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옮기려던 전환 기억 시스템이 이 화학적 충격으로 인해 강제로 소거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꿈을 붙잡지 못하는 과학적 이유입니다. 기억을 저장하는 해마는 꿈의 내용을 현실의 정보와 구분합니다. 해마는 꿈을 비논리적이고 중요하지 않은 잡음으로 간주하고 깨어난 지 단 몇 분 만에 꿈의 기록들을 적극적으로 필터링하고 삭제해버립니다. 과학자들은 꿈을 기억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단 오 분 미만이라고 말합니다. 이 짧은 시간 안에 의식적으로 꿈의 내용을 되새기고 기록하지 않으면 새로운 현실 정보가 들어오며 꿈은 영구적으로 덮어쓰게 됩니다. 매일 밤 당신은 놀라운 스토리와 감정을 경험하지만 뇌는 이 모든 것을 철저히 숨깁니다. 꿈을 기억하는 것은 뇌의 창의성과 감정을 되찾는 열쇠입니다.